Sa Elsa Tirihi.
전장의 지배자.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요.
인베를 갑시다. 안 보네 여기를. 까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탑마의 영상은 첫 번째 판은 카밀이고요.
아픈 기운을 새겨주겠소.
두 번째 판은 클레드입니다. 클레드는 진짜 만나기 어려운 상대 라이너거든요.
마음은 하나.
그래서 만나가지고 일단은 영상을 만들었고요. 일단 첫 번째 판은 카밀이니까 카밀부터 상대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존나 쳐맞았습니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많.
그냥 아파요 이 친구. 근데 이 렙 먼저 찍을 수 있죠. 왜냐? 신짜오 잡았으니까. 자, 불리해 보이죠? 네, 딱 봐도 불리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쇼부를 봐야 됩니다. 일단은 라인을 그냥 밀고 집에 갈지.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각을 주죠.
승리는 주어지지 않소.
이렇게 잡으면 돼요. 러브샷 게이득. 왜냐면은 미니언 싹 다 박았죠. 일단 카밀이라는 챔피언이 존나 얍삽해요. 저렇게 패시브 쉴드도 생기고 이렇게 피해복도 하고 이렇게 씨씨도 있습니다. 존나 싸가지가 없죠.
검과 몸은
그래도 이렇게 정글 불러서 해버리면 돼요. <laughs> 자, 최대한 쭉쭉 패주고요. 자, 이거 웨이브를 냅두고 집 가기에는 애매합니다. 받아먹고 있다가 다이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착해야죠. 예, 꼴카 알파 딱 심은 다음에 갈고리 심었고 뒤져버리면 됩니다.
조금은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자, 그래도 카밀 상대할 때는 일단 요런 거는 맞아도 되는데 뭐 안 맞으면 좋겠지만 강화 Q, 강화 Q만 어떻게든 안 맞으면 돼요. 이렇게 강화 Q 타이밍이 아닐 때만 딜교해주면 되고요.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패시브 쌓고 각 봐주면 되는데 패시브에다가 강화 Q 개빡치죠.
못 보셨.
자, 뼈방패 뺐습니다. 노린 거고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검과 몸은 하나.
스펠이 다 있기 때문에 이건 저 친구 선 넘었죠? 패시브도 빠졌고 살짝 각을 주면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카밀 궁도 못쓰게 바로 플래시로 이렇게 들어갔던 겁니다. 딱 평타한대 차이로 궁 쓸 수 있고 없고 차이였거든요, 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스펠 아끼지 말고 라인전 때는 팍팍 쓰세요 그냥.
더블 킬.
자세가 중요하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밀이 지금 일 초 남았는데 타워 채굴 이거 할 수 있겠죠?
트리플 킬.
바로 도망가. 자, 템 사고 집오는데 애들이 싸우고 있더라고요. 나이스합니다.
진정한 대가는 중심 세우는
일단 부시에서 대기. 애들 빨리거든 싸우면 됩니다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카밀 봐주면 되겠죠? 알아서 잡을 거니까. 근데 안 닿아요. 닿였죠?
나 하나
야, 카밀 피 삼으로 살았습니다. 뭐 카밀이 안 죽으면은 이 깡통 새끼가 죽으면 되죠.
학살 중입니다.
다시 라인전 복귀했고요. 지금 이 모랑, 아, 천삼백 원이 있지만 모랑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번 턴까지는 해도 될 것 같거든요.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모랑 있는 마이는 최고입니다. 자, 이런 거 강화큐 없을 때 일부러 쌓아봤는데 와, 이거 신짜오가 여기 있을 줄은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짜장면 배달을 탑으로 왔죠. 싸가지 없는 거 저거. 아쉽습니다.
더블 킬.
자, 혹시 몰라서 끝에서 가려고 했는데 야, 이것도 이것도 오고 있네요.
아픈 교훈을 새겨주겠어.
미친 거죠? 야, 이 평타가 진짜 너무 아쉽게 안 닿는데 이거? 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이, 짜오랑 놀다 보니까 타워가 나가버렸네 이런 이씨. 자, 카밀이 집을 갔습니다. 그 피로 라인전을 못하죠 저 친구는. 근데 아까 텔레포트 썼잖아요. 이거 이번에 제가 부숴주면 돼요. 뭐 탑포탑을 제가 준 게 좀 아깝긴 하지만 상관없습니다.
잘 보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밀어주고요.
진정
자, 두꺼비 몰래 먹고 있었습니다. 먹고 있는데 카밀이 이렇게 각을 주네요.
나
아, 전멸로 도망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플래시 바로 쓴 거 조금 아깝다. 그래도 우리 팀이 이기겠죠?
분노
징크스가 잘 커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충동을 일으킬
아깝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방금 유충 가는, 전령 가는 거 봤죠?
완벽한 일격.
자, 바로 뛰어봅시다. 아, 딱 걸렸네요.
신속하게.
아, 전멸로 도망갔네. 자, 이러면 제가 먹으면 됩니다.
영생적.
지... 자, 다시 가주는데 저기 길을 잃은 아이가 있습니다.
그저 주어지지 않소.
저 친구 구조하러 가야죠. 가주겠습니다. 아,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저도 한 입만 줬으면 좋겠어요. 달달합니다. 자, 상대팀이 다 밑에 있습니다. 전 이럴 때 이것만 빨리 밀고 집 가서 템 사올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공인수 나왔고요. 지금 용타임이라서 상대방이 지금 다 내려가고 있죠. 저도 이거 밀고 빠르게 내려가 주겠습니다. 일단 카밀이 이 근처 어딘가에서부터 안 보여가지고 허공에다가 Q 쓰면서 가고 있습니다. 딱딱딱 소리 보이죠?
가장 무서운 적은
카밀 갈고리 쓰면 바로 알파로 씹으려고 했던 거고요. 오, 스레스 나이스. 오, 나쁘지 않죠? 싸움 먼저 봐주고요. 자, 노틸 봐주면서 알파쿨 돌려요. 그리고 루시안한테 잡아줍니다. 카밀 이거 평풀.
여러
나이스.
킬.
역시 구인수가 나온 마스터이는 최고입니다, 최고.
진정한 대가 인생적으로
자, 상대방이 서렌을 쳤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딜량은 역시 탑마이. 자, 두 번째 판 클레드입니다. 클레드 드디어 다이아까지 잡히네요. 상대 서포터는 다이아네요. 그 제가 클레드를 상대할 때 어, 어떤 걸 알파로 씹냐면은 저거 지금 날린 거 있죠. 저거만 알파로 씹으면은 클레드 이겨요. 여러분들. 저게 아마 땡겨지면은, 아, 그냥 저 스킬이 맞으면인지 땡겨지면인지 방과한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아프단 말이에요.
스스로를 지키고
요것만 이렇게 씹어버리면 돼요. 어때요? 지금 딱 봐도 딜교 딱 좋아 보이죠? 클레드는 저 스킬이 빠지면은 딜교를 할 수 있는 타임입니다. 만약에 맞았다. 그냥 좀 뺐다가 해주면 돼요.
힘도 자세가 중요하고
이거는 다시 탈라고 이 쌍놈의 새끼가 이거.
퍼스트 블러드.
그러니까 클레드도 보면 볼수록 진짜 개 얍삽한 챔피언이에요. 일단 피가 개 많아, 일 렙부터. 이상하게 저 도마뱀인지 뭔지 타고 있어가지고.
당신과 우주류는
그리고 만약에 도마뱀을 내려도 또 금방 타, 저거. 스택이 금방 쌓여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얍삽하죠?
하지만 아까처럼 그 그랩 같은 것만 피한다면은 클레드는 쉽게 이길 수 있으니까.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자, 이거 빠졌죠? 그럼 패면 돼요. 저거 삼 타 때리는 거 뭐 때려봤자예요. 그랩만 안 맞으면 저거 별로 안 아픕니다. 근데 우리 리신 형님이 안 될 것 같은데 빼시죠. 그냥 방어 타고 오세요.
진정한 대가는 인생 배우는 법이요.
안 오시네요. 아, 이게 상대 미드가 안 보여가지고 더 안 하고 싶은데. 아, 들어갔다. 어? 아, 까비요. 아깝네요. 자, 자크가 설마 올까요?
잘 보시오.
일단 집 가는 척. 이건 누가 봐도 내가 너를 안다는 그 제스처인데 이걸 뛰네.
완벽한 일.
야, 이거 맞냐? 저 자크 형 좀 심합니다.
시작하겠소.
아, 이건 다이브를 잘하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템이 나온 게 별로 없어가지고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일단은 도마뱀을 내리게 하면은 좀 좋을 것 같거든요.
단 한 번 휘두를 뿐.
아, 근데 킬가 안 잡힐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스택 쌓이는 것 봐. 어우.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
일단 육 렙부터는 좀 쉽게 더 잡을 수 있으니까, 자, 빼지 말고 이렇게 영혼의 맞다이 하면 되고요. 우리 빡빡이가 지금 오고 있죠. 일단 최대한 천천히 밀어요. 저 친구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저 친구도 왔죠?
우주류는 잘 보고 배우게.
이제 이러면은 그냥 들어가면 돼요. Q는 알파로 씹어요. 못 씹었네요.
쌍중
그럼 어쩔 수 없어. 자, 라인 다 밀어주고 채굴까지 할 수 있으면 하고 집에 갑시다.
손과 몸은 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명상 중이요.
자, 달달합니다.
야, 검은 하나 잘 보시오.
리신이 먹고 있는데 상대방이 간다면은 붙어줄 거예요. 아, 자크가 있네.
분야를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어, 빡빡이 형 나이스죠?
못 보.
자, top 끝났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 빡빡이 형 잘하네요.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자, 이거 라인 밀고 모랑 사올게요.
노텔. 자, 모락 나온 마스터이는 진짜 세죠. 어?
아픈 효를 새겨주겠.
저거 빠졌어. 그럼 이렇게 딜교. 알파가 클레드한테 안 닿으면은 미니언 타고 딜교하면 됩니다. 자, 좀 쳐맞고 바로 집 가더라고 이
시작한.
도저히
친구가. 자, 이 정도만 딜교.
제압되었습니다.
이것도 약간 그 도마뱀을 살짝 내릴 수 있을 만한 피로 만들면 좋거든요.
잘 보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예 내리게 하는 것보단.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거는 만약에 집 안 가면은 다이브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건 다이브 할 수 있죠. 점화도 있고 이도 돌았고 저 완전 좋죠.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
자, 이거 씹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못 보셨소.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라클 해주고 타워 천천히 밀어줄게요. 최대한 미니언 좀 타게 냅둘게요 좀. 아, 저 젤리 새끼 뭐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패줍니다.
집중하면 정의를 쫓는 게 마음.
패 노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래도 리신이 좀 위에 쪽에서 많이 활동을 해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자, 클레드
아픈 효를 새겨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줍시다. 자, 노플. 자연스럽게 주도권이 있으니까 먹을 수 있겠죠?
스스로를 지키시오.
나이스.
가장 무서운 적은
자, 이거 바로 붙어줍시다. 어차피 미드 일 차 깔라고 좀 왔는데, 아, 교전은 살짝 좀 아쉽네요. 일단 그래도 제가 왔기 때문에 미드 일 차는 쉽게 밀 수 있을 거예요. 왜냐? 전령이 있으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노,
클레드도 top에 있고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브랜드도 bottom에 있고요. 자, 인트로 장면 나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쭉 밀어줄게요.
Tirihi.
자, 여기서 알파를 왜 썼냐? 실수한 겁니다. 원래 알파 쓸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잘 됐네요. 자, 자크 Q 씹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세 명이 죽었으니까 어디까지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삼 차까지. 세 명이 죽었으니까 삼 차까지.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다.
이 삼 차 포탑만 밀고 빼야 됩니다. 억제기 밀면은 안 돼요. 너무 빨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공인수가 나와 있어가지고 그냥 카정 좀 쳤습니다. 근데 제가 블루 쪽을 좀 땡겨서 먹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랜드가 오고 있거든요. 아까 미니언에 보였습니다. 아, 미니맵에 보였습니다.
전설의
우주령 내 안에 살아있어.
이거 빨리 먹고 뺍시다.
학살 중입니다.
자, 미드 이 차까지 다 밀었으면 삼 차까지 밀었잖아요. 이제 top을 밀어야죠. 자, 상대팀들 다 밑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냥 구경하면서 밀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쳐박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황하지 않고 존나 도망가요.
미쳐 날뛰고
카이사가 궁 쓰고 오겠죠? 이때 갭해줍니다. 알파를 썼는데 플래시를 타고 도망갔네요. 아쉽지만 괜찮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카르마한테 제아킬이 들어갔어요. 자, 이제 어떻게 다시 해볼래 했는데 또 상대방이 서렌 쳤습니다. 지지.
소환사 한 명이.
아, 딜량 이 등이네요. 까비하고요. 자, 우리 클레드 형님한테 말을 걸어줘야죠. 고생했다고. 감사합니다.